담이네가족.
헤이, 구독과 좋아요 반머스. 담둥이들 안녕하세요. 요즘 머쉬베놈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에 빠져 있어요.
왜이리시끄러운것이냐 왜이리시끄러운것인가 왜이리시끄러운것이냐 왜이리시끄러운것인가.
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일까? 이것은 황제 담둥이가 알려줬어요. 황제 담둥이 고마워요. 이제 가족들한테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 해보고 반응을 보려고 합니다. 함께 가 보시죠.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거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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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
아이, 참말로.
아, 왜 이래?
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
아유, 머리야, 머리야.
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
엄마,
왜?
우리 그 머그컵 어디 갔지?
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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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시끄러운
엄마,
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
그만해! 그만하라고! 왜 이렇게 빠졌어?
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렇게 시끄러운 것이냐?